구르기 이 정도야. 분기 충천. 아, 이건 자원수급용으로 썼네요. 자원수급용으로 썼네. 죄송해요. 탄도학. 개조 쓰면은 이게 5개까지 깔리거든요. 집중 무기고 이 정도야. 늑대 동료. 이건 데미지 증가인데 이거는 뭐 멧돼지 쓰셔도 상관없어요. 멧돼지 써도 돼요. 몸 아프면 멧돼지, 렙 낮으면 멧돼지 쓰시면 되고 렙 높으면 늑대 동료 쓰시면 돼요. 흑지세네. 이걸 깔면은 이속이 느려져가지고 여기 얼어서 이속이 느려져가지고 그 때문에 쓰거든요. 몹 있을 때 한번 해볼게요. 가보죠. 일단 리방하고 여기서 렉 생기니까. 스킬은 대충 다 복사를 한 것 같아요. 망고꿍이네요. 진짜 악사는 이 망고꿍은 언제까지 우려먹을 건가요? 진짜. <laughs> 망고꿍. 망고꿍. 저 불사의 불사의 아이콘 아닙니까? 25일 시작인가요? 3주 아니에요. 3주, 4주 뒤에 끝나요. 그러니까 28일쯤 끝나겠죠. 대충 언제 끝나냐면은 이날 끝나요. 이날. 이날 끝나고 시작은 3일날 아니면은 10일날. 12월 3일 아니면 10일날 둘 중 하나인데 요즘 추세는 3일날 좀 시작하겠죠. 3일날 많이 시작하겠죠. 가보겠습니다. 스킬은 뭐 도태, 매복, 탄도학, 맞춤 개조까지 했고요. 뭐 기민함 같은 거 넣어주는, 이거는 강제자짐 차고 있기 때문에 스킬은 뭐 모든 스킬 사용해도 되는데 그냥 일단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그냥 똥이고요. 아이템은 그냥 똥으로 맞췄고 가보겠습니다. 같은 단수죠. 투검 120단 2단계 엄청 힘들게 밀었거든요. 가볼게요. 가면은 아, 얘가 자동으로 공격하네요. 자동으로. 지금 보이죠? 자동으로 나가죠. 자동으로 나가죠. 제가 안 쏴도 자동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자동으로 기본으로 나가. 자동으로 기본으로 나가. 어우. <laughs> 개꿀잼인데요? 개꿀잼인데? 와, 시원하다. <laughs> 시원하다. 뭐 한 개 나왔다. 왔다, 왔다, 왔다. 깔아놓고, 깔아놓고, 깔아놓고. 이게 내 것도 나가, 자동으로도 나가고요. 자동으로도 나가고, 내가 쏘면 또 나가. 내가 쏘면 또 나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자동으로도 자기가 쏘는데, 자동으로도 화살 쏘는데 내가 쏘면 또 나가. 그래서 이걸 분기청춘을 쓰는구나. 극딜 하려고. 딜만 있으면 되니까. 맞죠? 이게 자동으로 나가는데 내가 쏘니까 완전 진짜 왔다, 왔다, 왔다. 당장 공포악사 재미없는 거 갖다 버려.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게 악사지. 활을 쏴야 악사지. <laughs> 활을 쏴야 악사지. 맨날 빙글빙글 돌기나 하고. 야만도 아니고.
뭐 하나 잡혔는데? 왜 잡혔지? 왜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잡혔네요. 와, 딜은 확실히 좋다. <laughs> 와, <laughs> 개꿀잼. <laughs> 어우, 이거 좋아요. 좋아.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 아, 이거는 밀어주려고 하는 거니까 확실히 밀어줄 겁니다. 그렇게 믿어야죠. 뭐 어쩔 수 있습니까? 근데 이거 자동 시전 너무 좋네요. 이거 엄청 많이 썬다. <laughs> 정신 나갔는데요, 진짜. 아, 이건 재밌네요. 와, 이게 정했다는 게 한 마리 남으니까, 와, 이거 봐봐. 와, <laughs> 정했다는 게 말도 안 되네요, 이거. 정했다는 게 투고막사랑 비슷해. 얘도 잡아볼까요? 와, <laughs> 왔다, 왔다. 올라오면 하죠. 올라오면 할게요. 제이 끼고 있어. 멀리 싸도 되네. 이거는 제가, 예, 쓸만할 것 같은데요. 이건 제가 센 게 아니라 이 본체가 아니라 이게 화살이 센 거거든요. 얘들이 내보다 한 10배 정도 센가요? 10배 정도 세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5개까지 깔리는데 저보다 본체보다 한 5배 정도, 한 개가 한 10배 정도 세니까 실제로는 얘들이 본체는 이게 다른 데 보고 쏴도 돼요. 본체는 완전 다른 데 보고 쏴도 상관없어요. 자원수급 해주고. 막보도 잡을 것 같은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뭐야? 뭐야? 어휴, 라이즈를 나왔어.
<laughs> 와, 화려하긴 엄청 화려하죠. 예. 이거 아닙니까? 지금 고파지 안 끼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자기들이 자동으로 공격을 해요. 이거는 뭐 제 캐릭터 기본 공속의 바탕인지 아니면은 그냥 그거 바탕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종잡을 끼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회동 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몸이 좀 단단하신 분들, 그런 분들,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싹 써주고 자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집중을 한번 채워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쫙 싸주고 다시 한번 싸주고, 여기 이거는 이제 세네 몇 개 깔았는지 나오거든요. 한번 싸주고 뒤쪽으로 깠네요. 다시 깔아줄게요. 어우, 쉽네. 이 재밌는데요. 예전에 테테까지 꼈다고? 아, 테테 치면은 공속이 늘어나니까 이 고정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이게 내 공속 기반인지 아니면 그냥 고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복사를 하는데 자동 실행되는데, 와, 이 화려하죠. 예. 제가 본 이 그 디아블로 그 캐릭 중에 제일 화려한 것 같아요. 예, 제일 화려한 것 같아요. 자원 채우고, 자원 풀로 채우면 한번 빠바바바바 간다. <laughs> 간다. 여기 빨간색 날아다니는 거 있죠? 사실 이게 딜이에요. 빨간색 날아다니는 거. 52초 나왔네. 뭐 깨겠죠, 이거는. 못 깰라나? 집중 좀 해볼게요. 예, 장난 그만 치고. 예, 어우, 재밌네요, 이거. 이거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 어우, 이거 습격 이거 좀 괜찮아요. 예.